정치를 해서는 안 될 사람이 정치판에 있다 보니까 뭐 이런 경선 조작, 여론 조작, 공천 장사, 공천 헌금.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 티비입니다. 풍전등화, 이준석의 지금 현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최근 검찰 조사가 기정사실화되고 있죠. 이준석과 명태균 씨는 운명을 같이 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제는 조금의 동정심도 들지 않습니다. 이준석의 논란은 계속 거듭거듭 되고 있는데 이준석이 시작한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천 개입이 있었다라면서 특정 인물들을 공천에 요구했다라고 밝히면서 지금 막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 진영에서는 얼타쿠니 하고 딱 받아서는 윤석열 대통령 공천 개입이래. 누가 누가 이준석이 오케이 이거 언론 재미 좀 보겠는데 해서 지금 고 하고 있는데 뒷심은 없습니다. 지금 계속 파면 팔수록 명태균의 공천 장사 거기에 뒷배가 되어줬던 이준석 똥개가 있었다라는 것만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뭐 팔보따리를 이야기했지만 하나 엑기스 없는 것으로 끝났습니다. 이런 와중에 아, 이준석이 생각지도 못했던 본인의 부정들이 점점 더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검찰이 명태균 씨 피씨를 복구하면서 이준석, 명태균, 김종인, 이 팀 김종인이 그 보수 정당을 전체를 흔들고 있죠. 진실을 추구해야 하는 보수 정당에서 이 오염 분자 하나가 이 이준석이라는 작자가 들어와서 오염을 꽤나 시켰다라는 겁니다. 이준석의 부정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김소연 변호사의 폭로가 이어지고 있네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준석이요. 남미 빌빌 거리다가 뭐 이제 플랜이 좀 잡혔는지 공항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이제 막 아, 이제 배설을 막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께서 공천 시기에 활발하게 소통한 기록을 다 가지고 있다. 내가 보면, 보면서 약간 웃음 나서 말도 안 나온 상황들이 있는데 꽤나 많다. 이러면서 기자들에게 이제 먹잇감 가득 있으니까 저, 나만 봐. 내가 제대로 투척해줄게. 그런 느낌으로 막 횡설수설을 했었죠. 그런데 명태균 씨의 메시지는 없다라고 하면서 같은 시기에 대통령과 나눴던 뭐 메시지에 대해서는 나 가득 있어. 다 확인해봤어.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죠. 사실상 이준석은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모든 녹취는 구글 드라이브로 백업이 자동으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를 했을 것으로 보고 이준석의 어, 소환조사 후에 피의자 전환할 때 압수수색이 분명히 따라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아, 뭐 내용이 뭐 어느 도당 위원장이 이준석 말 안 듣는다라고 읍소하자 윤석열 대통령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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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래서 김태우도 있고 블라 블라 김진태도 있고 뭐 많이 나왔습니다. 뭐 포항시장부터 시작해서 그쪽의 시정이 조금 지금 멈출 정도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분란을 일으켰죠. 이준석이라는 게 사실 뭐 이제 접촉을 했다라고 하면 그냥 이제 방사능이 퍼지듯 뭔가 문제가 생긴다라는 건데, 그러면서 이준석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명태균 씨 논란에 관해서 본인이 검찰 조사를 받게 될 가능성은 뭐 해봤자 참고인 조사 어, 정도 성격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어, 나 떨고 있니 이거를 애써 감춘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한마디 던집니다. 이 사건에서 이제 명태균 씨의 사건, 그러니까 나와 포함된 사건이 아니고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통령의 공천 개입 여부다. 크게 관계없는 일들을 자꾸 언론에서 나오게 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laughs> 모습은 아니다. 그러니까 제발 언론이 윤석열을 봐줘. 거기에 자꾸 이준석 거론되고 뭐 이러는 거 그렇게 결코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참 다급한 상황을 담고 모든 것을 아닌 척하고 있는데 해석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날 어, 다, 당대표가 당선인과 공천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다라고 말을 정리를 해버렸죠. 그래서 이제 유-, 이준석과 공천에 대해서 논의했다라는 것으로 끝냈기 때문에 이준석 입에서 개입이다라고 얘기했지만 논의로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준석과 함께했던 천하용인 중에 용, 김용태, 어, 지금 의원이 그때 이준석의 당대표 시절 뭐 항상 같이 했었죠. 어, 틀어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뭐 그래도 같이 또 붙을 거로 보고 있는데 한마디 합니다. 지방선거 끝난 다음 당시 당대표께서 우리 공천을 이기는 공천을 했고 공정한 공천을 했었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했는데 갑자기 말을 바꿔서 뭐 누가 공천을 개입했니, 나는 빙다리 핫바지니 윤상현이 다 했고 정진석이 다 했고 이러는 것 보니까 너무 당황스럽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준석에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 김소연 변호사가 어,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준석 여덟 가지 보따리 중에 강남구청장 공천 보따리 당연히 있겠죠? 조롱하죠. 그리고 열한 분의 검사님들은 지금 아마 명태균 씨를 조사하는, 그러니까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이제 김영선 의원과 명태균을 구속 수사하고 있는 이 상황에 이제 검사분들이 열한 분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준석의 숨겨진 보따리까지 철저히 수사 바랍니다라고 뭔가 오픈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강남구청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대화가 나왔습니다. 전략공천 아니고 최고위원회에서 이준석이가 이 사람 어, 하라고 해서 내려온 거예요. 최고위원회 이름으로. 기존에 뭐 서울 공관위에서 그런 거 알고 있었나요? 전혀 없었어요. 돈이 없는데 이준석이 낙하산으로 그 사람을 꽂은, 그러니까 원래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자님이 어떤 뜻으로 저한테 <laughs> 전화를 했는지 모르, 기자입니다. 이쪽이 기자입니다. 아, 의결밖에 안 해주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 관계자, 이제 국민의힘과 관계되는 이 분의 말은 아마 서울시당인 것 같아요. 이 분은 이준석이 내려꽂은 사람이 어, 최고위 의결회의로 내려와서 서울시당에서는 회의하고 이 사람을 어, 공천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자가 묻는 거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겨서 결론은 최고위원회에서 어, 차점자, 차차점자를 하라고 했는데 당선된 사람들도 난리치니까 어, 차점자로 결정을 해서 우리가 최종 승인을 했는데, 이 말은 뭐냐면 어, 사실 그 강남구청장의 논란이 뭐냐면 다섯 명에서 경선을 했어요. 그런데 일 위 경선자가 어, 뭔가에 이제 꼬투리, 쉽게 얘기하면 그때 사일공 총선에 이제 장예찬이나 도태우 변호사처럼 뭔가 꼬투리가 잡혀서 이 자격 박탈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쪽에서는 차점자나 차차점자에 대해서 이제 그 지역사회에서 이제 경선에서 점수를 받은 사람이니까 차점자나 차차점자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 하고 이제 서울시당에서 승인해서 올렸는데, 어, 저쪽에서는 위에서는 아니 아니 이준석이 꽂아 놓은 사람을 해, 이런 식으로 간 거죠. 그런데 너무 웃긴 게 이 다섯 명이 경선을 했잖아요. 근데 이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면 뭔가 불만이 덜했을 수도 있는데 이준석이 내려 꽂은 사람은 애초 컷오프 된 사람. 애초 컷오프 된 사람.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라는 겁니다. 어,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준석 대표가 강력하게 추천을 해서 조성명 씨를 구청장 후보로 결정해서 통보한 걸 우리가 서울시당 위원회에서 어, 토론하다가 뭐 토론해봤자 당대표가 내려꽂는데 뭐 그래서 의견 들어야 되지 않겠냐 하고 그냥 넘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이쯤부터 시작해가지고 조성명이 공천이 전략공천이 확정됐다라는 이 말, 경선에 뒤집었잖아요. 이 일 위 어떤 사람이 이제 어, 그때 당시 해석은 이겁니다. 일 위 어떤 사람이 선거법 위반이 있다라는 것으로 낙마를 시켰지만 일 위였던 사람이 경선에서 일 위라는 거는 지역사회에서 뽑혔다라는 겁니다. 여론조사를 통해서 그 정도로 좀 경쟁력이 있었다라고 보이는 그 일 위를 당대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제꼈다 정도로 이제 술렁술렁술렁술렁 아예 분위기가 그랬었습니다. 그러고 갑자기 뜬금없이 그 다섯 명 경선자 이름도 생판 못 들어본 사람이 갑자기 조성명이라는 사람이 공천이 된다라는 거죠. 이때 논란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뭐 직접 추천했다, 뭐 전략공천을 주도했다라는 말에 이준석이 저는 조성명 씨라는 사람 한 명도 한 번도 본 적 없고 다른 사람이 추천을 했다. 어, 그리고 악의적인 기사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하겠다. 이거 많이 봤죠? 십억 내기. 그러니까 이준석은 본인에게 불리한 언론의 기사에 대해서는 전략적 봉쇄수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뭔가에 대해서 자격이 충분했으면 아마 이런 말이 없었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자격이 조금 이제 그 강남에 사시는 분들 구청장으로 뽑기에는 함량이 미달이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분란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때 이준석의 리더십, 그 다음에 공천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아, 슈퍼마켓 하는 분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강남 구의회 의장 한번 했다라는 건데 이 구청장을 하기에는 행정 능력이 갖춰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행정 능력에 대해서 이제 뭔가 보이는 게 없었다라는 거, 라는 거죠. 보통 구청장 같은 경우는 그 구의 돈 예산 그리고 정부에서 내려오는 예산 따와서 참 잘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구청장의 행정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접촉력 또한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준석이 또 논란이 됐던 지역이 또 있죠. 마포구청장. 마포구청장 박강수. 이분도 구의회 의장을 했던 분인데 이 마포구청장도 전략공천을 결정했습니다. 이때도 이준석의 개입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죠. 특정 후보 밀어주기 위해서 경선 자체를 무산시키고 아예 전략공천을 추진했다라는 주장이 나오게 됐습니다. 마포라는 지역이 참 의미가 있는 지역인데요. 이 마포 포럼 들어보셨죠? 김무성의 나와바리입니다. 이 마포 사무실, 이 김무성의 마포 사무실에서 이준석이 이천이십일 년 당대표에 출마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준석의 여때도 뭐 특정 후보 개입은 없었다, 공천 과정은 공정하게 진행되었다라고 하면서 어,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때 당내 갈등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뭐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면서 난리를 부리면서 어, 그렇게 했었는데 이준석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본인의 부정과 불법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어, 뜻하지 않게 나오게 된 거는 강혜경 씨가 다 가지고 집으로 숨겼던 그 하드디스크가 압수수색으로 들통이 나면서 이 상황들이 이제 펼쳐진다라는 거죠. 이준석이 좀 부끄러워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이준석은 성상납에 관련돼서 윤리위 징계를 받을 때 어, 나눴던 그런 메시지들이 공개될까봐 조마조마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정치를 해서는 안 될 사람이 정치판에 있다 보니까 뭐 이런 경선 조작, 여론 조작, 공천 장사, 공천 헌금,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용어들이 튀어나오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앞으로 상황은 뭐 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명태균발 폭로는 이준석으로부터 시작된 이준석 게이트다라는 겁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